우리 모든 성도님 분들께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네. 어, 어제 오전 지하철 오 호선 열차에서 끔찍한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이 정확한 동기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육십 대 남성이 준비해온 도구로 열차에 불을 질렀고 순식간에 연기가 열차에 퍼져 나갔습니다. 열차 안에는 사백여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고 모두가 혼란과 공포 속에서 열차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어, 다행히 기관사와 승객들이 힘을 합쳐서 그 소화기로 불길을 진압했고 어, 스물한 명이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고 있지만 어, 사망 사고 없이 어, 상황은 어, 수습되고 있습니다. 예, 곧바로 범인도 체포되었지만 어, 기사를 읽는 것만으로도 어, 마음이 아찔했습니다. 어, 뉴스를 보던 중에 이 열차에서 빠져나온 한 어르신의 인터뷰가 기억에 남는데요. 이 열차 비상문이 열리고 이 사람들은 빠져나갔지만 이 자신의 힘으로 빠져나갈 수 없는 어르신들을 이 젊은 사람들이 부축하고 업기도 해서 도와줘서 함께 빠져나왔다고, 함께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하시더군요. 어, 그 아비규환 속에서도 이 자기 몸 하나 건사하기도 어려운 순간에도 이 누군가는 옆 사람을 살피며 도와주었기 때문에 모두가 무사히 살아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가장 안전한 사회는 첨단, 첨단 장비나 이 정교한 매뉴얼만을 갖춘 곳이 아니라 어, 이처럼 다른 사람을 살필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은 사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어떤 제도와 훈련도 벗어나는 상황은 있으니까요. 이 다른 이들을 살피는 그 마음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집니다. 우리 사회의 심각한 경쟁과 갈등, 분열을 보면서 누군가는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둡다고들 하지만 이 연기로 덮어가는 어두운 열차 속에서도 어르신들을 돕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이 서로를 향한 손길을 내밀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뤄가는 우리 모두, 그런 우리 공동체, 우리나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님, 이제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의 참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잘 전할 수 있도록, 잘 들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 가운데, 우리 모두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떠올릴 때 유토피아라는 단어를 쓰곤 합니다. 이 모두가 만족하는 완벽한 세상, 가장 이상적인 세상을 말할 때 우리는 아, 정말 유토피아 같다라고 말하죠. 어, 이 유토피아란 단어는 십육 세기 영국의 사상가 토마스 모어가 쓴 소설의 제목에서 처음 등장한 말입니다. 어, 그는 이 단어를 쓸 때 고대 그리스어에서 따와서 어, 새롭게 말을 만든 것인데요. 이 유토피아의 유는 이 없다라는 뜻이고 이 토피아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둘을 결합해서 유토피아, 없는 장소라는 단어를 만든 것이죠. 어, 그리고 동시에 어, 스펠링은 다르지만 같은 발음이 나는 유가 있거든요. 그 유의 뜻은 좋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좋은 곳이지만 실제로는 없는 곳, 그런 역설을 담아서 이 저자는 이 단어를 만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유토피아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도 이 가장 이상적인 세상을 뜻하면서도 어, 사실 결국에는 그런 곳은 현실에 없다라는 그런 뜻을 함의하는 뜻으로 우리가 쓰곤 하죠. 어, 흥미로운 점은 이 토마스 모어가 유토피아를 통해 말하고자 했던 바는 어, 실제로 어, 그런 완벽한 세계, 이상적인 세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 그는 유토피아라는 가상의 나라를 통해서요, 자신이 살던 유럽의 사회적 부조리와 모순을, 그런 문제들을 날카롭게 비판했습니다. 어, 그래서 유토피아는 어떤 이상을 그린, 그런 완벽한 세상을 그린 동화가 아니고요, 현실을 반영한 풍자였고 당시의 시대적 문제를 드러내는 작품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상적인 교회에 대해 이야기할 때요, 이 초대교회란 말이 그와 비슷하게 쓰여지는 것 같습니다. 어, 흔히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 초대교회 모습을 회복하자, 초대교회처럼 뭐 이런 문구와 구호를 쓰곤 하잖아요. 어, 이 말 속에는 초대교회를 어떤 이상적인 모델, 유토피아처럼 현실에는 존재할 수 없지만 어, 어딘가는 그렇게 해야만 하는, 할 수 있는 뭐 그런 모습의 뉘앙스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이 유토피아가 현실의 문제를 드러내는 이야기였던 것처럼요, 초대교회 역시 이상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문제 많은 현실 한복판에서 시작된 공동체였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실제로 초대교회가 어떤 배경에서 어떤 문제와 위기 속에서 태어났는지 함께 살펴보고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나와 교회 가운데 임하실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실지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백이십 명의 제자 공동체 위에 임하셨고, 이 성령의 역사로서 제자 공동체는 이 언어적인 한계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 모든 민족과 세계로 증거되는 복음의 역사를 예언적으로 보여준 사건이었죠. 어, 그 광경을 지켜보던 이들이 그들을 신기해하면서도 조롱하기도 하자 어, 베드로가 일어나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님의 오심을 순차적으로 논리적으로 설교했습니다. 이 날카로운 복음의 진리를 전하며 그들로 하여금 마음의 찔림을 받고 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설교였습니다. 이 오순절에 선포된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이 삼천 명이 회심하고 옛사람으로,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어, 그들은 예수를 따르는 공동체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역사로서, 이 성령의 열매로서 시작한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어, 그 교회의 모습을 이 누가가 묘사한 것이 바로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인데요. 어, 제가 어, 그 윗구절을 포함해서 더 쉽게 번역된 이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한 번 더 어, 끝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어, 그들은 계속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성찬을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적으로 힘썼다. 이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과 기적이 많이 나타나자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어, 믿는 사람들은 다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서로 나누어 쓰고 재산과 물건을 팔아 각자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어, 그들은 한 마음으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성찬을 나누고 기쁨과 진실한 마음으로 함께 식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았다. 그리고 주님께서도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많아지게 하셨다. 아멘. 참 읽기만 해도 너무나 은혜롭고 경이로운 모습, 그런 교회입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이런 어, 교회가 했던 것, 이렇게 함께 나누고 함께 모이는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렸던 것일까요? 어, 이것이야말로 성령의 역사, 성령님께서 처음 그들에게 주신 아이디어, 생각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어, 이런 모습의 공동체는 이미 그들이 익히 경험했습니다. 바로 이 회당에서 말입니다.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회당은요, 유대인의 삶의 모든 영역과 연결되어 있는 장소였습니다.
어, 회당을 좀 설명드릴 텐데요. 이 회당의 가장 큰 역할은 어, 구약의 율법을 배우고 가르침으로써 유대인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이 세대 간의 신앙을 전수하는 장소였습니다. 이 성전에서 제사는, 어, 제사는 성전에 가서 드리지만 함께 기도하고 뭐 율법을 낭독하고 가르치는 일은 이 각 지역에 있는 회당이 감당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다른 곳이 아니라 회당에 가서 이 말씀을, 이 구약의 말씀의 그 내용들을 가르치시고 또 그 말씀들을 논쟁하기도 하셨잖아요. 어, 교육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유대 소년들은 그곳에서 모세오경을 배우며 컸습니다. 어, 그들의 삶의 기준, 언어, 정체성이 여기 회당에서 다 익히고 형성된 것입니다. 어, 그리고 회당은요, 이 고아와 과부, 나그네, 이 병자를 돌보라는 구약의 가르침을 따라 이 사회 안정망을 이루는 역할 또한 하였습니다. 어, 유대 사회는 각 지역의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구제와 돌봄을 실천하였고요. 또 공동체의 피로를, 유대 공동체의 서로 간의 그런 피로를 채우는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회당에서 어, 끼니를 해결해주는 그런 식사를 제공해주는 복지와 또, 어, 생활비를 지원해주는 이 구제 시스템을 운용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상하죠. 어, 이렇게 구약의 말씀을 따라서 약자들을 보호하고 약자들을 돌보는 회당 시스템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그 회당에서 모세 율법을 가르치는 이 서기관들, 어, 율법학자들, 어, 바리새파 사람들을 그렇게 혼내셨던 것일까요? 어, 그들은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약자들을 착취하고 자기들을 의롭다 여기며 권력과 명예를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어, 시스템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들의 위선과 착취를 비판하신 것입니다. 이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사십 절에 잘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아멘.
과부들에게 돌아갈 그런 구제비를, 그런 헌금들을 본인들의 입속을 챙기기, 본인들의 입속을 챙겼던 것이죠. 어, 구약의 위도와는 다르게 운용됐지만 회당은 이런 복지의 역할도 감당하고 있었고요. 또 나아가서 경제적 연결망 역할도 하였습니다. 어, 경제적인 인맥을 쌓고 어, 인프라를 구축하는 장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같은 지역에서 같은 종교와 가치관을 가진 신뢰의 거래를 선호했습니다. 어, 꼭 유대인들뿐만 아니라요, 이 고대 사회에서 이 신뢰는 경제 활동의 핵심적인 가치였습니다. 어, 상상해 보면 그렇죠. 뭐 지금처럼 이 사람의 신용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의 신용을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겠어요? 뭐, 뭐 은행 이력이 있었겠어요? 뭐 사업 계획서, 뭐 증명서가 있었겠어요? 뭐 통장 이력이 있었겠어요? 이 당시에는 이 법적인 구속력보다 이 사람 간의 명예와 평판이 더 강한 보증이었습니다. 이 같은 회당에 소속해서 이 정기적으로 보고, 어렸을 때부터 같이 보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보고 또 정기적으로 보면서 같이 대화도 나눴겠죠. 그러면서 서로 간에 신뢰가 쌓이면서 이 당시에는 막 무역 거래나 넓은 대상, 다른 사람들 대상으로 장사하고 거래가 아니라 지역을 중심으로 거래나 경제활동이 이루어졌으니까요. 그렇게 함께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있었던 신뢰를 통해서 서로 거래도 하고, 아, 제 옆집 누구구나 하고 서로 거래도 하고 동업도 하고, 어제 쟤 많이 컸네, 일자리 필요하겠네 하면 일자리도 소개시켜주는 그런 경제적 역할도 회당이 감당했던 것이죠. 이런 경제적 기능까지도 있는 회당을 이용해서 자기네들의 입속을 챙긴, 그 약자들을 착취했던 이들이라서 예수님께서 그토록 신랄하게 그들을 비판하신 것입니다. 이 회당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요, 이 지역 재판소 역할도 했습니다. 이 회당 장로들로 구성된 재판위원회가 율법을 위반한 사람이나 또 공동체 안에서 문제되는 인물에 관해서 징계와 처벌이 가능했던 법적인 기관이었습니다. 이 유대 사회에서 회당은요, 종교, 교육, 사법, 사회적 기능을 담당하는 이 지역 공동체의 핵심 기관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회당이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권력의 도구가 돼버린 것입니다. 어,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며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들을 이 회당에서 출교시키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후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회당에서 내쫓기로 유대 사람들은 이미 결의해 놓았기 때문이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런 회당에서 출교를 당한, 회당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회당에서 출교를 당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삶 전체의 기반이 무너졌을 것입니다. 가족이 함께 예수를 믿지 않으면 가족으로부터도 배척을 당했을 것입니다. 사회적 신뢰를 잃고 교육과 생계의 기회를 차단당하며 사회 안전망에서도 배제되어 사회적 고립, 사회적 죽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 당면한 현실의 문제와 위기 속에서 그들은 함께였습니다. 이 본문 사십사 절에서 모두 함께 지냈다는 말은요, 이 공간적으로 정말 함께 지냈다는 말뿐 아니라 이 하나의 목적과 정신으로 일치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같은 공간에서 함께이면서 동시에 그런 문제와 위기 속에서 그들이 다 같은 마음, 이 하나였다는 뜻이죠. 어, 지역 중심인 회당에서 쫓겨나고 같은 민족으로부터 배척당하며 또한 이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박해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모여 신앙적, 사회적, 경제적 생존 공동체로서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어, 이런 생존의 절박함 속에 성령의 은혜가 임하여서 새로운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그들은 자기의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었습니다. 이 재산의 소유권을 뭐 강제된 법이나 제도를 통해서 빼앗은 것이 아니고요, 자발적인 나눔을 실천한 것입니다. 공산주의가 아니고요, 이 평등을 위해서 재분배한 것도 아니고요, 생존을 위한 공동의 책임으로서 서로에게 손을 내밀어준 것입니다. 함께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서로를 향해 내밀어준 손길을 통해서 그들은 서로를 지키고 교회를 지켰던 것입니다. 생존의 위기 속에서 서로에게 내밀어진, 내밀어준 손길은 서로를 향한 하나님의 손길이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들은 긴밀하게 결속되었고 성전에서 모이고 또 각자의 집에서도 모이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함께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공적인 예배뿐 아니라 공적인 모습으로서의 그런 나눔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식탁까지도 자기가 살아가는 일상까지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된 것입니다. 어, 여기에서 순전한 마음은 어떤 계산이나 위선을 벗어난 투명하고 진실된 태도입니다. 이 회당의 지도자들이 계산하고 착취하고 위선을 행하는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에서의 기쁨은 고난 속에서도 맛보는 샘솟는 기쁨입니다.
이 사회적 고립, 사회적 죽음이라 말할 수 있는 현실의 문제와 위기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손길을 경험한 것입니다. 이 서로를 책임지는 삶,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않는 공동체, 쫓겨났지만 쫓아내지 않고 배척당하지만 배척하지 않는 공동체, 박해당하지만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공동체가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어, 그들의 모습을 보는 이들조차도 그들을 인정했고요. 그들에게 호감을 샀다고 어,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받는 사람이 그래서 날마다 더해져 갔습니다. 어떻게 이런 당시의 인구 일 퍼센트 정도라고 추측, 추정하는데요. 이런 고난과 박해 속에서 서로를 붙들고 어떻게든 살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인정할 수 있었을까? 그것을 넘어서 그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서 함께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을까? 이것이야말로 저는 가장 큰 기적 아닐까, 성령의 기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 유토피아가 현실의 문제를 비추는 이야기였던 것처럼 성령의 역사로서 탄생, 탄생한 예루살렘 초대교회도 이 현실의 문제 한복판 위에서 탄생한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어, 그들은 기존의 회당이 주던 신앙, 복지, 교육, 경제적 연결망을 대체하거나 보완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는 단순한 예배 공동체가 아니라 삶 전체를 품는 공동체로서, 그런 생존의 공동체로서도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이 율법에 따라 의무적으로 나눔을 실천했던 회당이었지만 교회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서로를 돌보는 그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나눔을 실천하였습니다. 이 유대 민족 중심의, 이 유대인들 중심의 회당이었지만 어, 교회는 모든 믿는 자들을 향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 구약 율법을 따르는 회당의 그 정신은 계승하되 성령의 역사로서 새롭게 탄생한 공동체, 새롭게 계승된, 새롭게 갱신된 공동체, 어, 쫓겨난 이들이 서로를 품었고 배척당한 이들이 서로에게 손 내밀었던 공동체, 어, 서로를 품고 서로에게 손 내밀듯 다른 이들을 향한 복음의 전파와 사랑의 실천이 함께였던 공동체가 바로 초대교회였던 것입니다.
어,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일은요, 우리가 당면한 문제 앞에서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온 이어진 그 역사 속에서 무엇을 계승하고 무엇을 갱신할지를 분명히 깨달아 실천하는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 초대교회가 아무런 맥락과 아무런 배경 없이 갑작스럽게 태어난 공동체가 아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구체적인 현실과 역사 속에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 한국 교회에서도요, 이 성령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났던 때가 있었습니다. 뭐 물론 지금도 이 성령 사역, 성령의 은사를 막 강조하고 하시는 그런 사역은 있지만요, 한 십오 년 전쯤에, 십오 년 전쯤에 그때 한참 새로운 성령 운동이라 하여서 그런 운동이 막 붐이 일었는데요. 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강조하고 그분의 일하심을 정말 드러내고 나타나는 그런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 어, 정말 은혜로웠고 어, 도전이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다 모든 것이 이해되고 납득되고 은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어, 저에게는 이해되지 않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어, 그런 거, 그거는 이 사람들을 이렇게 줄 세워 놓거나 아니면 일어난 사람들이 뭐 특정한 설교자에 의해서 이렇게 손을 대거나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쓰러지는 장면이었습니다. 뭐 장풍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예, 아무튼 예, 이 나온 사람들을, 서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머리에 기도를 하면은 미는 것 같긴 하는데 아무튼 예, 그렇게 막 쓰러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그런 신비적인 현상이 모두 거짓이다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일들이 성령의 역사라고 말해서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서에서 말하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요, 갑작스럽게 넘어지거나 이 황홀경에 빠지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구체적인 현상적인 모습보다는 어떤 내면적인 인격적인 모습으로서의 성령의 역사가 더 많이, 더 깊이 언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인 감정적인 그런 고조와 흥분으로 성령의 역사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진리를 깨닫게 되고 정말 아무도 보지 않는 한 사람의 내면적인 변화로부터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셨지요.
그래서 제가 경험하고 고백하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요, 갑작스럽게 모든 것을 다 바꿔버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개개인의 그 삶의 역사 속에서 그 현실과 이상, 그 신앙 사이를 살아가는 그 긴장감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지만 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실패와 상처를 입으며 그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그 삶의 자리 속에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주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주님께서 새 일을 이루시는 것이 제가 경험한, 제가 고백하는 성령의 역사이라, 성령의 역사입니다. 마치 실패한 베드로를 회복시키시고 오순절 성령 강림절에 이 설교자로 세우신 것처럼요, 이 망가진 유대교 회당 공동체를 초대교회 이 성령의 공동체로 갱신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그들은 회당이라는 제도에서 쫓겨난 이들이었습니다. 더 이상 율법의 가르침도 공동체의 보호도 경제적 인프라도 종교적인 정당성도 보장받을 수 없는 철저하게 사회적 고립과 죽음 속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쫓겨난 이들이 서로를 품어 안았고 서로에게 내민 손으로서 성령의 역사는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더 이상 배타적인 혈통이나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로서 새로운 정체성으로 모든 이들을 품는, 사랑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약자를 착취하는 권력의 도구로서가 아니라 서로를 책임지는 사랑으로서의 공동체가 시작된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유토피아, 유토피아적 이상향이 아니라 가장 현실적인 문제와 위기의 자리에서도 성령의 뜻을 따는 이들의 순종과 헌신으로 새롭게 탄생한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현실적인 문제와 위기 속에 성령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지나온 역사와 살아가는 긴장 속에 성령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우리에게 진리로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손을 내밀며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삶 속에 주님께서 새 일을 이뤄가실 것입니다. 쫓겨나고 배척당하고 박해받던 이들을 통해 초대교회를 시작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교회 위에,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임하시고 새 일을 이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